안녕하세요, 황원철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뭐 사람이 우리가 강골, 건강하다든지 약골, 뭐 결계 그리는 그런 약골 체질 있지 않습니까? 알다시피 몸이 건강한 사람은 알다시피 그 어떤 그 면역력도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질병이 오더라도 뭐 지나가든지 혹은 질병이 몸에 들어오더라도 한 뭐 한 이틀 삼일만 고생하면은 쉬 낫고 뭐 약 한두 개 뭐 알약 같은 거 먹으면은 그냥 쉽게 낫습니다. 약골은 그렇지 않습니다. 약한 사람들은 면역력도 약 상당히 떨어지고 약을 먹거나 무슨 뭐 다른 어떤 병원에서 무슨 치료를 해도 빨리 낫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강골은 병원을 거진 가지가 않죠. 나이 들기 전까지는. 젊었을 때는 거의 병원에 안 갑니다, 이분들은. 근데 약골들은 뭐, 뭐 몸만 조금 아프면 병원에 가죠. 낫지도 안 하고 약도 잘 듣지도 않고 그렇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 천문도상에서 어떤 차트가 이 건강한 체질인지 혹은 어, 약골 체질인지를 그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일 번 하우스의 힘세기가 되겠죠. 일 번 하우스가 누굽니까? 바로 내 자신이죠. 내 자신이 강하면은 건강하지 않습니까? 즉, 내 자신이 강하면은 활기차고 생동감이 있으며 굉장히 의욕적입니다. 근데 일 번 하우스가 약하면은 어떻겠습니까? 건강이 좋지 않고 어, 의욕적이지도 않고 사람이 비실비실하죠. 하여 이 사람이 건강한지 건강한지 안 한지를 살펴보는 매 제일 원칙이 바로 일 번 하우스가 되겠습니다. 다음에 그 다음으로 그 중요한 것, 일 번 하우스 다음에 중요한 것은 육 번입니다. 육 번 하우스가 뭘 의미하죠? 질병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육 번 하우스가 약하면 질병이 많죠. 몸이 어, 많이 어, 아프죠. 그 육 번 하우스는 아주, 아주 뭐 잔잔한 병들을 달고 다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팔 번 하우스는 우리가 뭐라 하죠? 중병이라고 하잖아요. 중병의 대표적인 것이 만성질환들입니다.
우리가 말하는 암이라든지 신장, 뭐 신부전증이라든지 그 허파에 문제가 있다든지 심장에 문제가 있다든지 뭐 혈액, 예, 혈액이 탁하다든지 이런 약이 이런 게 잘 낫지가 않죠. 간에 문제가 있는 건 전부 다 좀 심각하게 있는 문제, 이런 중병들 팔 번입니다. 팔 번은 상당히 위험한 질병이 되어 있습니다. 십이 번은 또 뭐 있습니까? 이게 이 번이죠. 그래서 질병이 병원에 입원할 만큼 아프다라니까 육 번보다는 더 강도가 세겠습니다. 그래서 만일에 이 육 번, 팔 번, 십이 번 하우스가 강하면 질병이 없죠. 만일에 육 번, 팔 번, 십이 번이 약하면 질병이 많게 됩니다. 그래서 건강한 체질은 일 번, 육 번, 팔 번, 십이 번이 가장 강하고 약한 체질은 일 번, 육 번, 팔 번, 십이 번 하우스가 약하겠습니다. 요 원칙을 갖고 한번 우리 차트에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트가 보면 어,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이 일 번 하우스라고 했죠. 일 번 하우스는 일 번과 팔 번이 어디로 갔습니까? 금성이네요. 일, 팔이 십 번에 갔습니다. 어, 이 팔 번은 일 번 트리코나가 눌리고, 즉 일 번이 십 번에 갔죠. 어떻습니까? 일, 그 라그나 로드가 캔드라나 트리코나에 있으면 굉장히 좋대 있죠. 음, 특히 십 번에 있습니다. 굉장히 힘이 좋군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뭐하고 conjunction이 되어 있습니까? 태양이네요. 태양은 십일 번이 십 번에 갔습니다. 마, 다나요가. 태양이 십 번 하우스의 태양은 굉장하죠. 이 두 가지가 올려 있습니다. 즉 라그나 로드에 도와주는 거잖아요. 뭐 말할 필요가 없죠. 그 다음에 뭐가 aspect합니까? 사, 오 번에 사 번인 토성이 주인자리에 토성이 aspect하고 삼 번과 육 번에 육 번 주인자리는 목성이 aspect 해줍니다. 즉 라그나 로드가 어떻습니까? 상당히 강하죠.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의욕적이고 능동적이고 생동감이 넘치고 상당한 에너지가 있고 기력이 있고 면역력이 높다. 그러니까 굉장히 근본적으로 타기에 일 번 하우스가 강하다. 상당히 좋은 거죠. 아, 일 번 딱 좋네. 뭐 볼 거 없다. 이랬다. 일 번 최강. 오케이. 자, 이, 그 다음에 육 번 하우스 한번 보겠습니다. 육 번 하우스 로드가 뭐죠? 육, 여러분들 육 번 하우스를 이게 평가하려면 먼저 육 번 하우스 로드부터 봐야 돼요. 육 번 하우스 로드가, 어, 육 번이 육 번에 있는 거네요. 그죠? 주인 자리네요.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목성이 있죠. 육 번 하우스에 삼 번, 육 번에 육 번.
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 aspect가 뭐라고 합니까? 어, 화성이야. 화성은 이 번, 칠 번이 십이 번이니까 이건 약입니다. 약한 거 aspect는 이건 안 도와주죠. 근데 Saturn의 aspect는 어떻습니까? 삼 번, 오 번, 십 번을 삼 번, 칠 번, 십일, 십 번을 aspect 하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사, 삼 번에 aspect 하니까 어떻습니까? 목성한테 도움이 되죠. 그래서 이거, 이거하고 서로 뭐 약하고 강한 게 있으니까 그냥 까버리고 그냥 목성 자체만 육 번 하우스만 보면은 육 번 하우스는 굉장히 강하다. 뭐 이렇게 보겠, 보겠습니다. 뭐 강 정도는 봐야 되겠죠. 뭐 좀 안 준다도 약강인데 뭐 그냥 질병에 대해서는 그냥 강입니다. 아, 그래서 이 사람은 질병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질병이 없다. 아프더라도 빨리 낫는다. 그럼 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. 팔 번은 중병, 만성질환, 굉장히 위험한 병이 됐죠. 그럼 맨 먼저 뭐부터 봐야 됩니까? 팔 번 하우스 로드가 뭐죠? 팔 번 하우스 로드는 금성입니다. 금성이 몇 번 갔습니까? 십 번 갔는데 이러면 원래 나쁘죠. 근데 금성은 이미 일 번이면서 팔 번 아닙니까? 그래서 팔 번 힘을 눌려버립니다. 자, 좋습니까? 나쁩니까? 네, 좋아지게 되는 겁니다. 뭐, 볼 거 없죠. 그죠? 이런 걸 보면 상당히 좋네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십 번 하우스 로드가 뭐죠? 십 번 하우스 로드가 달이 팔 번 하우스였습니다. 여기에 우차죠. 그 달이 엄청나게 강해졌네요. 상당히 이 팔 번 하우스도 최강이 되겠습니다. 뭐 이 정도면 최강이라 봐야 안 되겠습니까? 음. 그래서 이 사람 중병이 있습니까? 없습니다. 크게 안, 아프, 아프더라도 빨리 회복하고. 음, 좋습니다. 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십이 번 하우스도 질병이죠. 병원에 입원해야 할 만한 어떤 그런 질병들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번, 십이 번은 수성이잖아. 수성이 몇 번에? 십일 번에 있네요. 이 자체로는 안 좋지만 이게 구 번 하우스 로드 하거든요. 수성이. 그래서 십이 번을 구 번이 눌려버리고 십이 번 갔으니까 상당히 강 정도는 봐야 됩니다. 십이 번 하우스 로드는 강정. 근데 여기에 이제 화성이 있네요. 화성이 있으면 화성은 약이잖아요. 화성이 약이고 목성이 aspect는 해주네요. 목성이 aspect 하니까 이 약이 뭐 약강으로 간다, 약, 미약으로 간다라고 하면 뭐 전체적으로 칠, 십이 번 하우스 로드는 강이고 어, 십이 번 하우스에 있는 화성은 미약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뭐 전체적으로 합하면 어떻습니까? 뭐 아무리 못 주더라도 중 이상은 되겠죠. 중 이상. 뭐 약강 정도나 뭐 안 그러면 중에서 약강 사이. 어떻습니까? 십이 번 하우스도 괜찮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차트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, 일 번 음, 라그나 하우스도 강하고, 라거나가 강하고. 육 번 질병 어떻습니까? 육 번 아까 좋았죠, 그죠? 예, 최소한 약강 이상 강. 그러니까 질병 없고, 중병 팔 번. 아, 예, 아까 계산했었죠? 최강 정도 되니까 상당히 어, 뭐랄까요? 뭐 팔 번에 아주 그 심한 중병은 없다. 십이 번 입원해야 될 것도 어, 중, 최 아무리 안 봐도 중, 뭐 약강 정도 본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평가를 하게 되면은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뭐, 어, 뭐 괜찮다. 결국은 어떻습니까? 질병도 없고 입원도 안 하고 중병도 없으며 건강하다. 일 번 하우스 로드가 되기 때문에 건강하다. 어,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그 탄탄한 그 차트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일 번이 강한데 뭐 팔 번이 안 좋다면 어떻겠습니까? 다른 건 다 좋고 팔 번 안 좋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잘 나가다가 한 번씩 몸이 크게 아플 수 있다라는 거죠. 다 좋은데 십이 번이 안 좋았으면 어떻게 됐습니까? 한 번씩 병원에 입원할 만큼의 몸이 아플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만약에 다 차트가 뭐 팔 번도 안 좋고 십이 번도 다 안 좋다 그러면 다 어떻게 하겠습니까? 아이고, 이래 되면 일생 살면서 큰 문제가 있겠죠. 육 번, 팔 번, 십이 번 다 문제가 있으면 어떻습니까? 사람 이러면 오래 살겠습니까? 오래 못 살죠. 이 전체적인 것을 우리가 다 함께 보면서 평가하는 거죠. 어, 만약에 뭐 마지막에 다 차트 좋은데 육 번만 안 좋다. 어, 질병은 좀 많겠죠. 그죠? 근데 뭐 질병은 뭐 쉽게 걸릴 수가 있으니까, 아, 그거는 좀 괜찮습니다만, 하여간에 여기서 우리가 가장 그 약골인지 강골인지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일 번, 팔 번, 십이 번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. 육 번도 물론 중요하겠죠. 예, 여러분 오늘 그, 내 그 체질이 강한 체질인지 약한 체질인지에 대한 그 공부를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 차트에서 강한지 약한지 한번 분석해 보십시오. 저의 경험으로는 이, 이거 굉장히 맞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공부한다고 수고하셨고요. 어, 이 강의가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 꼭 좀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